어려워요.
잘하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탕웨이 씨.
안녕하세요.
저는 형사 장해준이라고 합니다.
진짜요?
네. 탕웨이 씨는 여기 유력한 용의자로 이 신문실에 앉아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탕웨이 씨한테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러면 탕웨이 씨는 스케치북에다가 그림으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면 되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상대역 박해일이라는 배우를 알게 되었을 때의 기분을 그림으로 표현해 주십시오. 박해일이라는 배우 아시나요? 여기 지금 신문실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하트.
다음 질문. 영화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를 찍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촬영 장소가 있다면 그림으로 표현해 주시겠어요? 자, 보여주시죠.
不会啊。
나중에 영화를 보시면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我不知道怎么补充，看电影才能知道。同样是，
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그려주셨군요.
嗯，
헤어질 결심을 연출한 박찬욱 감독님의 첫인상은 어떠셨나요? 그림으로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시겠어요? 무지개로 표현하셨네요.
네. 오, clever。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칸 국제영화제에서 박찬욱 감독님께서 감독상을 수상하셨잖아요. 그때의 기분을
导演获奖的时候，
보여주시죠. 설명을 부탁합니다.
Feel like celebrate together.
Cheers.
It's really happy. It was really happy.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제가 스시 사드리겠습니다.
네.
먹으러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영화 헤어질 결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 29일 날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